전 여친이나 전 남친의 존재는 우리가 10년, 20년 지나서 생각을 해보면 예쁘고 아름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어떤 결혼 생활에 불만이 있다, 이 현재 뭔가 불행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런 판타지 같은 거예요. 제가 이혼소송과 상간소송을 한 800건 정도를 진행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계속 진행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유부남들이 만날 수 있는 사람 혹은 유부녀가 만날 수 있는 사람들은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유부남들은 도대체 누구를 만나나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변호사님, 그럼 유부남들은 보통 어떤 여자들을 만나게 되나요?
유부남들은 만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래도 제한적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싱글일 때는 소개를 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 어디 나가서 나 연애를 하고 싶다 그런 의사표시를 온몸으로 표현을 하면서 누군가를 만날 수 있는 자리를 자연스럽게 만들 수가 있는데 유부남이잖아요. 누가 유부남을 만나고 싶겠어요? 만나도 괜찮다라는 사람은 사실 처음부터 존재하는 경우는 드물어요. 그래서 유부남들은 만나는 사람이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유부남들은 도대체 어디서 누구를 만나냐? 제일 흔하게 만날 수 있는 대상은 직장 동료들이에요. 왜 상간사건에서 피고를 특정을 했을 때 직장 동료인 경우가 50%에서 80%까지도 갑니다. 그 정도로 상간사건의 피고들은 직장 동료인 경우가 많아요. 같은 시간을 많이 보내고 또 같은 공통의 관심사, 공통의 이해관계가 있기 때문에 말도 잘 통하고 또 같이 있을 수 있는 시간이 자연스럽게 많잖아요. 같이 출장을 가는 경우도 있고 해외 출장을 장기간 다녀오는 경우들도 있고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친해지는데요. 실제로 해외 출장을 3번, 4번 같이 간 다음에 친해져서 내연관계로 발전하는 경우들이 꽤 많았습니다. 원래 처음에 직장 부하와 상사 관계였어요. 요즘에는 직장에 들어가면은 멘토를 정해서 케어를 해주는 그런 선배들이 있는 회사들이 있어요. 막 이렇게 직원을 좀 많이 챙겨주고 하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두 사람이 친해진 거예요. 하면서 자연스럽게 함께 어떤 공감대가 형성이 되고 하면서 친해지게 된 겁니다. 근데 문제는 남자 쪽은 결혼을 한 상태였고 여자 쪽은 미혼이었는데요. 상대 여자가 남자친구가 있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결혼을 한 사람이니까 결혼에 대해서는 어떤지에 대해서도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한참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그 남자도 자연스럽게 본인의 결혼 생활에 대한 어떤 불만도 이야기를 하게 되고 이런 이야기들을 하게 되니까 이제 서로 두 사람은 남들한테 이야기할 수 없는 부분까지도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두 사람은 굉장히 친해졌는데요. 그 상태에서 같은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또 해외 출장까지도 있었어요. 그렇게 해외 출장을 다녀오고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연애 감정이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이 사람처럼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은 없다 라고 하면서 내연관계가 시작됐었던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그 와중에 남자분의 아내 되시는 분이 이 사실을 우연히 알게 됐습니다. 증거는 그 두 사람의 성관계 동영상까지 모두 발견이 되었었기 때문에 두 사람의 내연관계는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두 사람이 직장 선후배 관계이니까 사실은 뭐 우리 남편이 결혼했다는 사실은 물론이고 와이프 입장에서는 직장 후배가 자기 남자친구와의 어떤 갈등을 겪고 있다라고 남편이 이야기를 해준 적도 있고 해서 같이 걱정을 해줬는데 그 사람이 자기 남편과 바람이 났다라는 거에 상당한 충격과 배신감을 느꼈었던 사건입니다.
변호사님, 그 유부남들이 만나기 좋은 여자 두 번째 케이스는 어떤 케이스인가요?
각종 모임에서 만나는 사람들 입니다. 요즘에 유행하는 거는 유부남, 유부녀들이 연애를 할 목적으로 카톡 오픈 채팅방을 만들어서 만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것도 이제 새로운 형태의 모임이라고 볼 수가 있죠. 여러분이 카톡으로 검색을 하면은 나오는데요. 너무 쉽게 가입이 가능해요. 유부남, 유부녀라는 사실을 일단 인증을 해야지 그 모임에 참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나면은 그 모임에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가면서 친분을 쌓고 그 안에서 서로 마음이 맞는 사람들끼리 이제 개인적인 만남을 갖기 시작하는 거죠. 그 안에서 내연관계, 깊은 관계로 발전하는 경우들이 요즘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아무렇지 않게 제3자들과 성관계를 포함한 부정행위로 내연관계로 나아가게 됩니다.
근데 이런 경우는 이제 작정하고 좀 만난다는 느낌이 드는데 그냥 자연스러운 뭐 배드민턴이나 테니스, 뭐 독서 동호회에서 만나는 경우도 존재하나요?
물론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만나는 경우들도 있는데요. 근데 이 자연스럽게 만난다는 거에 정말 내가 취미가 배드민턴이고 테니스고 해서 이렇게 모임을 갖다 보니까 만나는 경우들도 있지만 사실은 여러 기회를 통해서 내연관계 혹은 썸을 타는 사람을 만든 후에 그러한 모임을 시작하는 경우들도 꽤 많습니다. 혹은 이제 같이 연애 감정이 완전 무르익기 전에 같이 활동을 할 기회를 많이 만들려고 본인이 속한 모임에 들어오게 하거나 혹은 이런 이런 취미를 같이 한번 해볼까? 라고 유혹하는 경우들도 꽤 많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 현실적인 이야기를 조금 해드릴게요. 그 골프 동호회는 남편이 골프를 치러 간다. 박 사장, 이 사장, 최 사장이랑 치러 간다. 근데 나중에 확인을 해보니까 묘령의 여성 2명이 있다. 골프 동호회가 아닌 거예요. 그거는 박 사장의 애인과 이 남편의 애인이 같이 2대2로 치러 간 거예요. 골프를 치러 가면은 1박 2일로 치는 경우들도 많아요. 집에서 먼 데로 간단 말이에요. 한두 시간 멀리 떨어진 곳으로 가거나 아니면 아예 제주도로 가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1박 2일, 2박 3일 치고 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어딘가 숙소에 묵고 있겠죠? 근데 골프장은 또 시설이 좋아서 그 호텔이랑 같이 연계돼 있는 곳들도 꽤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런 데서 묵고 놀고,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남편이 골프 동호회를 간다 혹은 골프를 너무 자주 치러 간다 라고 하면 이제 체크해 볼 거는 여자가 같이 가는지 그걸 체크해 보시면 됩니다.
그럼 변호사님, 그 유부남이 만나기 좋은 여자 세 번째는 어떤 케이스인가요?
전 여친, 전 남친이요. 전 여친이나 전 남친의 존재는 우리가 10년, 20년 지나서 생각을 해보면 예쁘고 아름답습니다. 내 과거는 다 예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어떤 결혼 생활에 불만이 있다 라고 하면은 아, 내가 걔랑 결혼을 했으면 어땠을까? 이런 상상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이 현재 뭔가 불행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런 판타지 같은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을 직접 만났다라고 했을 때 물론 아무 문제가 없는 경우들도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고 그때 이것 때문에 헤어졌었나? 근데 우리 그때 왜 헤어졌더라? 그래, 너는 이걸 참 좋아했었지. 이런 이야기가 이제 시작되기 시작하면 여기서부터는 위험합니다. 좀 특이한 사건인데 여친이 있는 남자인데 자기를 막 유혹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자는 아, 그러면 여친이랑 헤어지려고 하나? 라고 해서 이제 사귀기 시작했어요. 직장에서 만났는데. 근데 그 여친이랑 헤어지질 않고 막 온갖 불만을 다 이야기하면서도 꾸역꾸역 결혼을 <laughs> 진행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결혼을 했어요. 그 남자가. 결혼을 함으로써 이 여자는 아, 저 남자 아니었구나 하고 관계를 딱 끊었어요. 근데 그렇게 하고 나서 다시 이 여자한테 막 연락이 온 거예요. 하도 연락이 오길래 처음에는 무슨 일인가 해서 뭐 좀 받아주기 시작했어요. 그 받아줬다는 게 결혼 생활에 대해서 막 불만, 그러니까 결혼하기 전부터 원래 불만이 있었으니까 너무 힘들겠다 뭐 그 정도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근데 이 남자를 좀 밀어내고 싶은 거죠. 근데 이제 단 하나 이제 문제가 있었어요. 뭐냐면 이 남자랑 1년이 좀 안 되는 기간을 만났었는데 그 사이에 이 남자 생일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고가의 선물을 해줬어요. 근데 곧 이어서 이 여자의 생일이 그 결혼식 이후에 이제 다가오고 있었던 거예요. 이 여자분은 그 좀 애매하잖아요. 그래서 고가의 선물을 해줬는데 좀 억울한 부분도 있고 하니까 그 남자가 고가의 선물을 해주겠다고 그러는 거예요. 이제 이 여성분은 부담스럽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기존에 자기가 해줬던 그 선물과 이제 등가적인 관계에 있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남자가 사주는 그 고가의 선물이 자기가 기존에 사줬던 것보다 좀 더 비쌌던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찜찜하니까 본인이 그럼 그 차액을 부담하겠다라고 해서 그 차액을 남자한테 입금을 해주고, 그리고 나서 이제 고가의 선물을 받은 거예요. 이제 그렇게가 되고 난 상태에서 이 와이프가 알게 된 거예요. 이 와이프가 이제 난리가 났어요. 왜냐면 명품 선물을 해줬으니까. 근데 이제 안에 내역을 막 이렇게 털어보니까 본인이랑 결혼 준비할 때 만났었던 사람인 거예요, 이 여성분이. 그래서 이분은 아, 이제 결혼을 계속 유지할 수 있을까 없을까 이걸 막 고민을 하는데 또 그 와중에 임신이 됐어요. 그래서 이 남자랑 완전 헤어지지 못하겠고, 그렇게 해서 우리 의뢰인에 대해서 상간소송을 제기한 그런 케이스가 있어요. 결혼은 행복을 위해서는 하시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 결혼은 많은 책임과 내가 원하지 않는 어떤 선택을 해야 될 리스크가 확실히 큰 일이긴 하거든요. 결혼을 선택한 여러분들은 굉장히 용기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단합니다. 오늘 유부남의 외도 상대가 누구인가에 대해서 대표적인 세 가지를 알아봤는데요. 가장 많이 빈번하게 발생하는 경우는 첫 번째, 직장 동료고요. 두 번째, 동호회나 모임 이런 곳에서 요즘에 불륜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또 하나 주의해야 될 건 전여친, 전남친입니다. 오늘 설명드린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